자, 네모를 남기고 마이너스 3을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그죠?
네.
자, 그런데 여기가 앞에가 플러스였죠?
네, 마이너스로 바꿔요.
그렇지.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뀐다.
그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항이라고 얘기해. 그죠? 이항했다. 어?
이거 안 배웠어요, 지금 이항은.
자, 그러니까 이항이라고 한다고.
네.
그래서 이항을 하면 지금처럼 부호가 바뀌어. 알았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배웠어. 2 더하기 3이 5죠.
네.
그럼 3을 5한테 보낼 거야.
혼났겠다.
그죠? 이렇게, 그지? 그럼 똑같이 플러스 하면 말이 될까요?
아니요?
말이 안 되지, 그죠?
빼기.
당연히, 그렇지. 이때 요 3은 마이너스로 부호가 바뀌어야 돼. 여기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덧셈을 뺄셈으로, 뺄셈을 덧셈으로 배운 거고, 중학교에서는 그 말을 줄여서 이항이라고 그래.
곱셈.
이항. 이항. 우리가 집을 이사 간다 할 때 이사라고 그러죠.
2차 방정식. 네.
집을 옮기는 걸 이사. 똑같아. 숫자나 문자를 등호의 반대편으로 옮기는 걸 이항이라고 그러고, 이항을 하면 뭐가 바뀌어?
2항.
부호가 바뀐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5가 이렇게 있었고, 자, 여기 요 마이너스는 덧셈으로 바꾸고, 요 뒤에 있는 수의 부호를 바꾼다.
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3으로. 그죠?
네.
그래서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정답은?
네모의 값은 마이너스 2다.